네. 자, 대충 여기 손가락 한 3개 정도 떨어진 건데요. 요거 다시 한번 시침판 하면서 할 테니까 잠깐 보세요. 노란 공이 이렇게 서 있어요. 그러면 점수 약하실 때는 이 일적구하고 이 단쿠션하고 손가락 정도 3개 정도 떨어진 거에서 이렇게 절반에 3시를 주고 그냥 가볍게 한번 쳐보셔봐, 이렇게. 그러면 공이 이렇게 딸려가 가지고 저 공이 맞으면서 이쁘게 쓸 수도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공하고 일적구하고 이적구하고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100%? 네. 그리고 한번 쳐보세요. 이 공은 이게 쳐갖고. 그냥 딸려나가서 공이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져요. 요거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연습 많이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100점도 이렇게 칠 수 있으면 몇 개 더 치니까, 또 어떤 방법 알려드리면 또 몇 개 더 치니까, 예. 그러면 100점도, 예, 멀지 않아 300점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요 배치는요, 이런 겁니다. 빨간 공끼리 딱 장쿠션 해봤을 때 5선에 있어요. 5. 그리고 내 공이 일적구하고 딱 이렇게 하나 떨어져 있는 거예요. 네? 쉽게 말하면 이렇게 있는 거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뺐다, 이 얘기입니다. 참고하시고. 그랬을 때 일적구를 아주 얇게 치셔야 돼. 그러면 그냥 네, 0.5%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때는 어디를 주고 치시냐? 요 12시나 11시 반을 주고 치세요. 근데 여기서 잘못된 방법은 네, 또 하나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원쿠션을 치시면은 공이 도망가니까 조금 전에 배치를 이런 얇은 두께를 치면서 무회전이나 또는 마이너스 0.5, 11시 반 이렇게 주고 치시라는 거예요. 요 설명 네, 이해하신 분 1번 눌러주시고 뭐 안 눌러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 배치도 잘 맞든 안 맞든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야 예, 내가 생각하는 어떤 꿈의 점수, 비록 내가 100이지만, 100점이지만 400, 500까지도 갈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 번 쳐보셔야 돼요. 투쿠션 칠 때는. 그래서 내 눈하고 수구하고 같은 높이에 한번 보시면서 부드럽게 굴려주세요. 뭐 밀어도 상관없어요. 아주 이렇게 얇게 치기를 해서 투쿠션으로 맞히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전에 원쿠션 쳤을 때 1적구 어떻게 갔어요? 이 언저리로 갔잖아요. 그거보단 낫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배치에서는 원쿠션 치는 게 <laughs> 해법이죠. 해법. 그럼 이거 얼마나 이뻐요. 그래서 시침발 또는 잘못된 예, 뭐 좋은 예, 그렇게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리고 요거를 금방 한 거를 또 설명드려 볼게요. 자, 아까 제가 이제 승글징글 유튜브에 출연했더니, 구독자가 최근에 많이 이렇게 느셔서 많이 오셔갖고 아주 기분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승글징글 구독자분들. 네. 지금 배치에서 만약에 무회전이나 플러스를 주고 쳐도 맞아요. 근데 조금 더 이쁘게 공을 모으시려면은 이 공은 두께를 <laughs> 일적구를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시침판만 봤을 때 느낌상 여기가 아니라 여기도 아니라 이쪽을 주고 치는 거예요. 느낌상 뭐 12시 반이나 1시? 그리고 포인트 계산법처럼 0, 그 다음에 5라면 공 크기를 꼭 외우고 있어야 돼요. 직경이 65.5mm예요, 얘는. 그러니까 이 공 크기를 내가 어디를 딱 쳤을 때 얘가 일적구 어디쯤 맞겠다. 그걸 좀 이해하시고 조금 밀림을 쓰셔야 돼. 약하게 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여러 번 쳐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네, 이 일적구라고 봤을 때 앞선이 숫자를 봤을 때 몇이냐면요. 뭐 대략 뭐 한 3 정도 가 있네, 3. 그러면 3보다는 조금 앞에 친다.
그러면서 1시나 뭐 12시 반이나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서 쭉 이렇게 밀어서 쳐보세요. 바로 세리? 네. 지금 설명 이해하신 분들 숫자 2번 눌러주세요. 쓰셔도 되고, 네. 안 쓰셔도 됩니다. 참여하실 분만 하세요. 제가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걸 얼마나 좋아요. 근데 만약에 좌측 회전을 주고 뭐 잘못된 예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냥 생각 없이 좌측을 주고 여기를 내 생각 여기 좀 맞을 것 같아. 예. 그러면 덜 이뻐요. <laughs> 그러면 많이 못 치겠지요. 만약에 왼손 쓰시는 분이 이런 공을 만났다면 어떻게 치면 될까요? 그냥 가면 되죠. 세리로. 네. 그래서 이런 배치보다는 조금 더 이쁜 배치를 만드시려면 좌측 플러스가 아닌 우측 마이너스를 주고 조금 밀어치기를 멀리 좀 해서 해야지. 약하게 치면요. 약하게도 한번 쳐볼까요? 그것도 잘못된 방법인데. 뭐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약하게 칠 때 역회전 주고 약하게 치잖아요. 이렇게 돼요. <laughs> 그러면 조금 억울하잖아요. 짜증도 조금 나실 거고. 예? 야, 내가 조금만 더 세게 하나 더 많이 밀었으면은 여기서, 예? 그래도 좀 많이 이렇게 알수를 뺄 수 있는데, 개수를 많이 뺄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아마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약간 모자라는 것보단 약간 넉넉하게 치시라. 치시면 더 좋다. 그런 얘기한 거예요. 이해 잘 되셨습니까? 현재 요 배치 설명? 그러면 숫자 3번 눌러주세요. 이거는 고수님들도 실수 많이 하시는 겁니다. 네, 참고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공을, 네, 설명하려면은 또 시침판, 네, 지금 1적구, 아, 이렇게 <laughs> 하라고 했지. 참, 이렇게. 아우, 어지러워. <laughs> 네, 어지러워요. 어지러워.
<laughs> 이렇게 뭐 중간 줘도 되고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일적구가 50% 두께 정도, 뭐 8등분 나눠도 절반이니까 얘를 반을 놔도 2분의 1. 이렇게 세 가지가 다 똑같은 말이죠. 2분의 1, 8분의 4, 10분의 5. 맞죠? 그러면 그냥 치면은 이제 잘못된 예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속도가 조금 맞추기가 좀 어려운데, 그래도 연습 여러 번 하시면 이런 공이 의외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연습만이 살길이라는 거 꼭 명심하십시오. 지금 내 현재 수지보다 더 많이 올라가시려면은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그래서 잘못된 예가 뭐냐면 약하게 그냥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예? 얘는 어느 정도 내려오는데 문제는 이 일적구를 단쿠션, 장쿠션 맞고 내려오게 치는 건데 이놈이 얘를 안 맞고 가잖아요. 그래서 그냥 큐 가지고 이렇게 수평으로 치는 것보다는 거기를 치면서 쑥 눌러주는 이거죠. 눌러치기. 그래서 저는 다운 샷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러면서 너무 두껍게 치면 일로 빠지니, 예. 약간 느낌이 이렇게 밀면서 눌러치시면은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지금도 부족해요. 그럼 지금도 얘 쳐서 얘 이렇게 갖다 내려오면 되잖아요. 그럼 100%가 여기잖아요. 그러면 얘는 더 뚱뚱하게 눌러서 얘 또 나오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눌러치기 많이 해야 되겠구나. 이런 원쿠션은. 예? 그동안 이런저런 공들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이런 경험이 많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어떤 해법을 찾은 게 다운 샷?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습만이 살 길이기 때문에 눌러 쳐보세요. 그리고 요 일적구 힘 조절을 생각하면서 치시면은, 네, 아마 점수 올리는데, 네, 1등 공신? 네, 그 정도로 어려운 겁니다. 그 정도로 그 어떤 눌러치는 다운 샷이, 예, 꼭 가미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원하는 점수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제 말이 맞다면 숫자 5번 눌러주세요. 네. 누르실 분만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그냥 여기다가 덤으로 하나 더 한다면요, 좀 아쉬우니까 <laughs> 자, 이렇게 있으면요, 이런 공은 역회전 눌러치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 일적구를 이렇게 들고 나와야 되거든요. 그 배치, 이것도 또 판때기 갖다 또 해야 되겠네. 자, 얘 못 쳐도, 예, 이쪽으로 이제 80% 정도 가야 되겠네요. 그러면서, 예, 살짝 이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10시? 예. 9시도 상관없어요. 네, 맞는 거는. 근데 9시로 눌러치는 거하고 10시로 눌러치는 거하고 느낌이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80% 역회전을 주고 내가 얘를 이렇게 눌러서 각을 만들 수 있다. 모아치기 할 수 있다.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어떻게 요 설명이 좋으셨다면, 네, 숫자 6번 눌러주세요. 평균이 이런 공을 어떻게 치냐면요, 일반 분들은 그냥 이렇게 치잖아요. 100점에서 300점 사이 치는 분들 요거 빨아 그러고 이렇게 치시잖아요. <laughs> 예? 요거 빨아 그러면서 이렇게 치시잖아요. 그러면 이걸 또 어떻게 쳐요? 네, 어렵죠. 만약에 이건 만약인데 이게 맞았는데, 예, 비껴치기가 나와. 그러면 이쪽으로 보내서 돌아 내려오고 얘가 이렇게 갔다 오는 공도 있어요. 현재 이 배치가 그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자, 한번 보세요. 회전 부족? 아유, 겨우 간신히 맞네. 그리고 지금 100%가 구심점이 뿅 하고 하니까 대략 0이나 1 정도로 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숨도 안 쉬고 그냥 직접 끌어치기라고 쳐보세요. 100% 느낌으로. 저 일적구가 어떻게 오나 한번 보세요. 예? 숨도 안 쉬고 이런 건 그냥 찔러 보시는 거야, 100%로. 네. 오죠? 그러면 요거까지만 설명하고, 네. 저거 거시기 한 분들은, 네, 요거를 일적구를 원쿠션 치시고, 점수가 좀 있고, 내가 맞세를 좀 잘한다 그러시면 지금 살짝 엇각 느낌인데요.
두 공에 큐를 올려면은 뭐 거의 일자 느낌인데, 이쪽으로 90% 느낌의 우측 5시 느낌, 그리고 밀어서 한번 쳐보세요. 일적구가 어떻게 오는지. 박수 쳐주실 분 박수 쳐주시고, 엉터리다 그러면 <laughs> 네, 엉터리라고 써주세요. 이런 연습 많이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르기로 올려드리면 보실 분 그러면 7번 눌러주세요. 안 보신다면 네, 저 혼자 보겠습니다. <laughs> 네.